야, 오늘 음식 뭐 준비했어?
그냥 케이크랑 치킨 피자 이런 거 등등.
좋아 좋아 아주 좋아.
이 새끼 신나는 표정 보니까 개꼴받네.
야, 이 새끼야, 오늘이 내 생일인데 당연히 신나해야지 임마.
야, 근데 집에 몇 명 초대했냐?
한 3명 정도 올 거야.
오, 어린애로 환생한 주제에 친구는 잘 사귀었나 보네.
와, 선물 너무 기대된다 진짜. 받아봤자 5살짜리가 장난감이겠지 뭘 쳐 기대하고 있어 새끼야.
내가 그럴 줄 알고 그 전부터 머리 존나 쳤다니까 진짜.
내가 너 머리 나쁘다고 차라리 몸 쓰고 다니라고 했지.
내가 일주일 전부터 애들이랑 놀 때 삼행시 게임으로 어필 존나 했다니까.
우리 삼행시 게임 한번 할까?
오케이, 나부터 할게. 주워 던져봐.
얼룩말 할게.
내 생일 때 플스 존나 갖고 싶다.
룩, 말
뭐야 이 병신 새끼는.
이런 식으로 녹음기 존나 돌리고 다녔다니까 진짜로.
너 삼행시 게임이 뭔지 모르지? <laughs> 다들 개한심하게 쳐다봤을 것 같은데.
얘는 진짜 차라리 몸 쓰고 다니는 게 낫다니까.
오, 왔나보다. 오, 왔어 왔어.
말동아 생일 축하해.
말동아 생일 축하해. 고마워요 고마워.
일단 축하 파티는 안에서 하고
입장권부터 보여줘야 들어올 수 있거든.
입장권?
그런 게 있니? 나한테 줄 선물이 있는지 없는지만 보여주면 돼요. 없으면 일단 집 다시 돌아가셔야 되거든요. 오케이, 통과. 다 들어오세요. 이 새끼도 진짜 대단하다.
하나 둘 셋. 아 씨발.
말동아 생일 축하해.
미안해, 폭죽인 줄 알았어. 갑자기 내 머리 삭발을 왜 해, 이 새끼야!
<laughs> 삭발이 이지랄.
자, 이제 그럼 슬슬 선물을 공개하는 타임부터 한번 가져볼까요?
<laughs> 내가 일주일 전부터 갖고 싶은 게 있어서 녹음기를 쫙 한번 돌린 적이 있었는데. 그럼 나부터 공개할까?
그냥 주는 건 재미없으니까 우리 다 같이 선물 섞어가지고 하나씩 공개하는 걸로 할까요?
좋습니다 좋습니다.
오케이,
좋아요. 와, <laughs> 뭐부터 할까?
몇 번째 거 열래?
가운데 거 열게.
씨발 새끼 진짜.
<laughs> 하나 둘 셋.
자, 한번 열어볼게요.
가발 어떤 새끼야, 빨리 나와. 뭐야, 당신이야? 나 아니야.
누구야? 빨리 자수해.
싫은 난데. 아니 왜 그러셨어요?
와, 선생이 통수를 이렇게 친다고?
어?
아니, 난 우리 말동이가 5살 치고 머리카락이 많이 없으니까 풍성했으면 하는 마음에.
와, 선생님 진짜 이렇게 안 봤는데. 그래도 한 살 더 먹었으니까 앞으로 머리털 좀 더 자라겠지.
나도 이제 그럼 점점 성장해 나가는 건가?
너 이제 엄마 손잡고 여탕 그만 들어가.
<laughs> 아니, 사람 아닌데 여기서 그걸 왜 말해? 너 이제 목욕탕 가지마 이 새끼야.
아, 올해까지만 다닐게요.
변태새.
아직도 버릇 못 고쳤네. 아, 다음. 아, 넘어가.
이 새끼 진짜.
액션 가면 팬티 이거 누구야? 나. 소꿉놀이 남자친구 역할권 이거 뭐야?
나.
나가. 꼴도 보기 싫으니까 다 나가세요.
하나 둘 셋. 말동아 생일 축하해.
말동아 생일 축하해. 아, 뭐야? 지금까지 서프라이즈 해주려고 우리가 장난친 거고 이게 진짜 선물이야.
다 같이 돈 모아서 플스 준비했지.
진짜로?
아 뭐야? 아니 돈이 어디서 났다고?
나도 300원 보탰어.
와, 다들 정말 고마워.
플스. 오늘 생일 선물로 가발 팬티 소꿉놀이 역할권밖에 못 받았는데도 이렇게 행복해서 다행이네. 내심 좋아하고 있었다니까.